안녕하세요. 오늘 십일월 사일 LS티라유텍입니다. 자, 주주님들 현재 장 마감 상태인데요. 지금 이 LS티라유텍 관련해서요. 자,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 자, 제가 먼저 확인을 해보니까 이거 너무너무 급한 내용이라 한시라도 빨리 주주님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요. 자, 빠르게 받아보셔서 연상의 점상에 자, 고점 갱신 가능한지 빠르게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 LS티라유텍이요. 지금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상승은 시작일 뿐 이 세력들의 숨은 의도를 알아야겠죠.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기관과 외국인 그리고 세력들이 이미 움직였다라는 신호가요. 명확히 나왔어요. 하지만 일반 투자자들이나 개미들은 당연하게 이 사실을 알 수가 없죠. 그쵸? 자, 제가 먼저 이 정보를 확인했잖아요. 자, 마음 같아서는 이 내용을 하나하나씩 보내드리는 것보다 영상에서 전부 풀어서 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유튜브 정책상 그렇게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요. 이 LS티라유텍 관련해서 자, 모든 내용을 무료로, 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연락 주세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티라. 자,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주간, 야간 상관없이 정말 편하신 시간대에 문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티라. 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정보 무료로 순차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데요. 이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읽어보시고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는 이렇게 정보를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려놓고 뭐 뒤에서 답장으로는 금전적인 요구하는 거 아니냐, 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요. 자, 제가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정보 무료 맞고요. 백 퍼센트 무료 맞습니다. 자, 다행히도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셔서요. 일단 저는 이 정보부터 먼저 보내드려요. 읽어보시고 확인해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답장을 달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답장 주시면 소통해 가면서 조금씩 수익을 보고 있어요. 이게 더 서로한테 정확하고 깔끔한 거잖아요. 그쵸? 자, 중요한 건요. 이 LS티라유텍만의 정확한 이 핵심 내용과 상승 재료, 그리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상승이 나오는지 이 날짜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거 빠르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연상의 점상 중이기는 한데요. 이 고점 바로 내일 갱신할 수 있을지 주주님들 이거 확인하셔야 되잖아요. 그쵸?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티라. 자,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서만 이 정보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이 나는 이거 정말 급하다, 나는 여기에서 계속해서 수익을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차례차례 지금 전달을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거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타이밍 잡으셔야 돼요. 자, 계속해서 수익 챙겨 가셔야겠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정보 무료 맞고요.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비롯해서 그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티라. 자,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어떠한 내용인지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주주님들께요. 제가 소액으로도 자금을 늘릴 수 있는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급, 갑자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어떻게 찾고 또 어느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어느 가격에서 매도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주주님들께 급등 종목 공유해 드릴 건데요. 자, 시월과 십일월 단기적인 이 급등 구간에서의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자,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먼저 제가 공유해 드렸던 영상을 한번 볼게요. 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에요. 정말 이 어마어마하게 칠 연상이라는 상승 랠리를 이어가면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줬죠. 자, 그리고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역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어요. 자, 이때 제 정보 받아보신 분들 정말 엄청나게 수익 보셨는데요. 지금 이 다른 종목에 물려서 자, 힘드신 분들, 그리고 생활 자금이라든가 자녀 유학비, 뭐 결혼 자금 등등 진짜 돈 들어갈 일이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수익 보실 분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돈방석. 자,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자, 문자 주신 분들에게 이 급등 종목과 이 추천 매수가와 목표가 딱 세 가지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릴 거예요. 자, 빠르게 확인하셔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이 돌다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 다리가 없고 깨져 있어요.
부서졌어요. 근데 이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 근데 이 없었던 돌다리가 어떻게 다시 생긴다라면은 이 돌다리를 다시 한번 밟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잖아요. 자, 그 돌다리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제가 그 돌다리 역할을 해드리는 거예요. 자, 주주님들도 하실 수 있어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이 종목명하고 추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딱 세 줄만 보내드릴 거예요. 자, 세 글자 남겨주셔서요. 이 급등 전 이 세력들의 출발 신호 확인하시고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돈방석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저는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채널이 잘 성장해서 또 다른 분들 도와드릴 수 있도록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